2022년 2월 24일 러시아의 독재자 푸틴은 우크라이나를 향해 전쟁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우크라이나의 비무장화와 탈나치화라는 명분을 내세우고 있지만 나토의 확장을 막고 자국의 영향력을 지키기 위한 침략 전쟁이었지요. 전쟁이 시작되어 버리자 러시아군은 여러 방향에서 동시다발적인 공격을 감행해 빠르게 우크라이나 영토로 진입했습니다. 목표는 키이우, 하르키우 등 주요 도시를 점령하고 우크라이나 정부를 빠르게 전복시키는 것이었으나 러시아는 초전에 잠깐 승리를 거두고 영토만 조금 점령하고서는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더 큰 진전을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오이런 미친 그렇습니다. 바로 미국을 포함한 서구 국가들이 우크라이나를 향해 무기 지원을 감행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전선이 막혀버리자 푸틴은 한 가지 묘안을 생각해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그렇습니다. 이 끔찍한 독재자 두 마리가 결국에는 끔찍한 동맹을 맺어버리고야 말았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러시아는 북한을 우크라이나 전쟁에 도움을 요청했고 북한은 기꺼이 동맹인 러시아에 응해서 우크라이나로 군을 파병하기로 결정해버리는군요. 그것도 오 이런 미친 김정은 이 새끼 대체 얼마나 많은 군대를 러시아로 파견하고 있는 겁니까? 그것도 북한군은 극동에서부터 이어진 철도를 통해서 음주운전한 전직 대통령의 딸처럼 거침없이 러시아 대륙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오 이게 대체 무슨 순식간에 북한군이 군단 단위로 러시아에 대규모로 파병해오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러시아와 동맹을 했다고 해 그렇지 대충 봐도 군단을 아니 집단군을 통째로 파병해오는 미친 짓을 저지른단 말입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소식은 오이 런 미친 이게 대체 무슨 어떻게 이게 새끼가 아직까지 살아있단 말입니까? 분명 북한의 지도자는 정은이인데 말입니다. 오이런 미친 그렇습니다. 정은이의 아빠는 실은 죽지 않고 정은이를 꼭두각시로 내세운 채 비선실세가 되어서 살아있던 것이었습니다. 아무튼 북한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하면서 전쟁의 양상은 완전히 뒤바뀌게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친러 국가인 벨라루스를 상대로 선전하고 있지만 지금 당장 러시아와 북한이 우크라이나의 수도인 키이우 코앞까지 도달한 상태입니다. 키이우를 포함한 일대는 다행히 강을 끼고 있어서 우크라이나가 방어하는 입장에서 어느 정도 유리한 지형을 끼고 싸우고 있군요. 거기다 이런 미친 생각하면 북한군은 징키스칸 이래 처음으로 아시아가 유럽으로 원정을 오게 된 역사적인 첫 사례를 이루어내고야 말았단 말입니까. 오 실로 살벌하군요. 이대로면 어쩌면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를 정복할지. 러시아군 기껏 북한군도 깨거지로 불렀으면서 생각보다 잘 밀고 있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힘겹게 강을 한번 넘어봤자 배수의진이 될 뿐이었으며 결국 강을 건너는 게 무리라고 생각한 러시아와 북한은 우크라이나와 강을 경계로 대치 상태에 접어들게 되는군요. 이 와중에 전세계 GDP 순위를 보면 오 이게 대체 무슨 일본이 어떻게 다시 중국을 밀어나고 GDP 2위를 꿰차고 있단 말입니다. 어떻게 된 상황인가 보아하니 올조로 그렇습니다. 중국에서 어마무시한 내전이 터져버리고 만 것입니다. 북한이 러시아와 동맹을 맺었을 뿐인데 어째서 중국이 반토막으로 갈려가게 된 건지는 참으로 미스테리하군요. 이런 미친 반란으로 인해 결국 중국 공산당은 항복을 선언하고야 말았습니다. 하지만 끝난 게 아닙니다. 정규군이 몰락했으나 이제 남은 중국 군벌들이 서로 천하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 싸워야 할 테니 말입니다. 지금 북한이 중국을 치면 만두 정도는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군을 다수 우크라이나에 보낸 상황에서는 무리겠지요. 현재 우크라이나 전선은 다소 진전이 더디기는 하지만 러시아가 드디어 강을 조금씩 넘고 장악해오는 데 성공했군요. 이렇게 장기전으로 흘러간다면 러시아가 결국 우크라이나를 장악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나토가 우크라이나를 직접적으로 도와주지 않는다면 말이지요. 한편 아시아에서는 중국의 대규모 내전으로 인해 몽골이 먼저 내몽골 구역을 공격하기 시작했고 기존 정부가 무너지고 중국 혁명군과 천상왕국이라 불리는 두 군벌 세력이 중국 패권을 두고 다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세계는 동서양 할 것 없이 세계가 지롤이 난 상황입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은 좀처럼 끝을 모르는 상황에서 기적이 일어나고야 말았으니 그것은 바로 그렇습니다. 결국 오랜 논의 끝에 미국을 포함한 나토 국가들이 우크라이나를 정식으로 나토에 초대하는 결정을 내리고야만 것입니다. 이 결정은 필시 북한의 참전 또한 적잖게 영향을 끼쳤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렇게 나토의 공식 참전으로 인해 이 전쟁은 이제 세계대전에 준하는 대전쟁에 들어서게 되는군요. 나토의 공식 참전으로 인해 나토 회원국은 서울로 향하는 김정은의 오물풍선 같은 속도로 우크라이나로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이에 맞서서 나토와 척을 지고 있던 이란이 러시아의 편을 들어서 전쟁에 참전하며 진짜 세계대전으로 번져가기 시작하는군요. 허나 나토의 참전으로 인해 러시아는 끔찍한 짓을 저지르고 말았으니 오오오 이런 미친. 그렇습니다. 러시아는 이제 전술핵을 사용해서 우크라이나군을 향해 러시아산 차로 분바 핵폭탄을 퍼붓기 시작한 겁니다. 그것도 우크라이나의 수도인 키예프를 향해서 말입니다. 이렇게 핵폭탄을 쓰자 러시아군은 화장실에 달려가는 김정은의 속도처럼 미친 듯이 우크라이나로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핵폭탄을 쓰기 시작함으로써 우크라이나 전선은 단숨에 역전되어 러시아가 다시 우크라이나를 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내버려 둘 수 없다는 듯 오물풍선처럼 달려오던 나토군도 드디어 도착했군요. 좋습니다. 이 기세로 우크라이나를 비롯한 나토의 반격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토군 이놈들 대체 무슨 짓거리를 하는지 기껏 원군을 보내고 러시아군한테 호위섬멸 당하고 있는 실황이군요. 이렇게 전쟁이 한참인 가운데 갑자기 돌발 사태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오, 이런 미친 이게 대체 무슨 러시아와 주요 나토 국가들이 느닷없이 동맹을 맺어버렸단 말입니까? 옹허얄야리을야 저리으오리오.
오, 세상 세상 갑자기 어째서 이런 말도 안 되는 라는 평행세계도 있었겠지만 그런 형편 좋은 꿈 같은 이야기는 일어나지 않는군요. 아무튼 나토의 참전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는 결국 수도를 빼앗기고 항복 직전에 놓여버린 상황에 들어섰습니다. 아무래도 우크라이나도 나토도 좆되어버린 상황 같군요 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미친 이게 대체 무슨 우크라이나의 반격이 시작되어 버렸습니다. 정확히는 우크라이나를 끼고 있는 나토의 반격이 시작되어 버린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나토군이 개발리고 있었던 것은 이 순간을 위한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겠지요. 그리고 이 순간 중국에서 내전도 끝이 났는데, 오, 그렇습니다. 내전은 기존 중국 공산당의 매운맛인 국수주의 중국 공산당인 중국혁명군이 중국을 장악하고 말았습니다. 그럼 중국에서 내전도 끝났으니 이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만 끝난다면 세계 평화가 찾아오겠군요. 러시아군은 이전 나토군과 전투로 인해 상당수가 몰살당한 건지 더 이상 러시아는 드넓은 본토를 지킬 병력마저 부족해져서 속수무책으로 눌려가기 시작하는군요. 다만 이런 흐름은 비단 러시아만 피해를 입은 게 아닌 북한 또한 상당한 피해를 입었으니, 그리고 이를 놓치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은 약화된 북한을 향해 드디어 선전포고를 날리고야 마는군요. 우리 국군이 북진해 가기 시작하자 북한군은, 오, 그렇습니다. 북한군은 본진이 텅텅 비어버릴 정도로 러시아를 원조해버린 바람에 대한민국의 공세에 속수무책으로 밀려나기 시작했습니다. 김정은은 러시아 코인에 모든 것을 걸었지만 그 러시아가 나락으로 떨어져 가고 있으니 북한도 같이 함께 떨어질 수밖에요. 이로 인해 결국 북한은 항복을 선언하게 됐습니다. 주한미군에게 어느 정도 땅을 내어준 듯하지만 대한민국은 비로소 통일을 달성하고야만 것입니다. 아무래도 러우전쟁의 종결점이 보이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서쪽에는 우크라이나가, 동쪽에는 통일한국이 나토에 가입하고 러시아는 진퇴양난에 빠졌군요. 그것도 통일한국은 북한에서 그치지 않고 중국에서 분리된 만주군벌마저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만주가 무너지기 전 결국 나토의 공세에 의해서 러시아가 항복하고 러우전쟁은 공식적으로 종결짓게 되는군요. 그렇게 모든 전쟁이 끝났습니다. 이 러우전쟁에서 가장 큰 이득을 본 것이라면 만주까지 은근슬쩍 먹어버린 대한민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수백 년 만에 영토 확장의 맛을 본 대한민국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으니 바로 중국 공산당의 후신인 중국혁명군의 기습적인 전쟁을 걸어서 중국 대륙 진출을 향한 야욕을 뽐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나토까지 합세해서 한국과 함께 본격적으로 중국을 토벌하고자 하는군요. 비록 중국은 내전으로 갈라졌지만 그래도 썩어도 중국인지 만만치 않은 적입니다. 하지만 이때 전황을 순식간에 뒤집는 사건이 일어났으니, 오, 그렇습니다. 미국이 바로 베이징을 향해 핵폭탄을 투척하고야 만 것입니다. 어떻게 인간의 탈을 쓰고 이런 끔찍한 짓을 저지르고야 말았단 말입니다. 아니, 아무리 중국인들이 핵폭탄을 맞을 짓을 저질렀다고는 하지만 진짜 핵폭탄을 수도에 쏘다니요. 아무튼 베이징의 핵폭탄이 터짐으로써 중국의 인프라가 망가지고 경제와 정치적인 혼란을 빚게 되어버렸습니다. 나토에 대항해 중국 협약이라는 허접한 세력을 만들었지만 중국 이외에는 아무도 가입하지 않는군요. 그렇게 중국의 핵폭탄이 터지고 대한민국을 비롯한 나토군은 마치 히 상병의 바지 안에 있는 폭주 기관차처럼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오, 정말로 미친 듯한 속도로군요. 베이징에 핵폭탄을 떨구고 만주에서 중국군을 격파하면서 대한민국을 비롯한 나토는 더 이상 적이 없다는 듯 미친 듯이 중국 대륙으로 퍼져가기 시작합니다. 이 미친 듯한 진군 속도라면 적어도 한 달 안에는 중국을 항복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과 나토의 총공세 끝에 사악한 중국 정권이 드디어 항복했군요. 오, 이것은 참으로 기모찌한 영토 모양입니다. 매일 아침마다 대한민국의 지도를 보면서 바지 안쪽이 커질 것만 같군요. 나아가 중국과 전쟁에 승리한 대한민국은 GDP 4위라는 경제 강국에 오렀고 러시아와 중국을 물리치고 동아시아는 물론 전 세계 평화에 커다란 기여를 해내었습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 끔찍한 것을 보고야 말았는데, 오.